야, 너 선출 아니야, 네가? 아니면 아니라고 해. 너 새끼야. <laughs> 아, 호세 개무서워. 아니 근데 이게 연예인 야구단 하다 보면은 대회가 있거든. 대회가. 그러면 이 남자들이 이 승부욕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기고 싶은데 상대가 이기고 싶어서 뭔가 룰에 벗어난 행위를 했다는 생각이 들면 화가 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나가서 막 다투기도 하고. 옛날에 그 지휘하시는 김현철 형님 아시죠? 코미디언 김현철 형님이 공놀이안가? 단장이었어. 아, 외인구단. 그러고 저희 만신창이 연예인 야구단, 천하무적 연예인 야구단은 창정이 형, 김성수 형, 오지호 형 뭐 이런 형들이 있었고. 근데 그 선수 한 명이 선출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나가서 막 싸웠어. 그러니까 막 주먹 쥐고 싸웠다는 게 아니고, 아, 얘 선출이잖아요 뭐 이런 식이었어. 그러니까 선출은 투수를 하면 안 되거든. 다른 포지션을 해야 돼. 그래서 선출인데 왜 투수하냐? 선출 아니래. 그냥 뭐 나도 걔가 진짜 선출인지 아닌지는 몰라. 근데 선출인 애들끼리는 다 자기들끼리 알잖아. 누가 쟤 어느 학교 나왔고 다 알지, 선수끼리. 근데 선출 아니래. <laughs> 어? 이상하다, 선출인데? 일단 경기가 진행했어. 아, 그냥 빨리 일단 하세요 했는데 졸라 잘 던져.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열받아. 이렇게 선출인데 거짓말하네? 이렇게 된 거죠. 그래갖고 이쪽 우리 이제 주장이 또 따로 있거든. 정식으로 가서 저 친구 선출 그 검사해달라, 그러니까 검색이라고 하나? 그 선출 그런 거 있어. 선수 사이트 이런 게 있어. 그치, 조회했는데 이름을 개명했는지 안 나와. 근데 선출이 확실해. 왜냐면 뭐 같이 뛰었다던가 뭐 하여튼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선출인데 이름이 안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제 이름 그거 아니다. 제 옛날 이름으로 검색해야 된다. 민증 가져와라부터 해가지고 막 이제 막 싸움이 됐어. 티격태격 하고 있는데 길어지니까 이제 심판 주최 측에서는 빨리빨리 하자. 그때 이제 상대팀의 그 김현철 형님이 나와서 설명을 하는 거죠. 아니다. 얘가 뭐 중출인데 라고 했나 뭐 모르겠어, 내용은. 나도 벤치에 있으니까. 하여튼 아니라는 식으로 하니까 우리 팀에서 이제 발끈해가지고 나가가지고 다 우르르 형들이 나가길래 우리도 나갔죠. 그러니까 저쪽도 나오지. 그러니까 다 나와 있는 거야. 벤치 클리어링 됐어. 그 투수 친구한테 물어봐, 형들이. 야, 너 선출 아니야 네가? 막 이래. 걔가 아무 말도 안 해. 아니 그러니까 아닌데요라고 하던가, 아, 중학교 때까지만 했는데요 라던가 뭐 깔끔하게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냥 글러브에 공 이렇게 하고 있어. 계속 아무 말도 안 해. 묵비권이야. 그러니까 <laughs> 형들이 더 화가 나. 야, 야, 너 선출 아니냐고 네가. 아니면 아니라고 해. 아무 말도 안 해. 계속 공 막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막 뒤에 총무 형이랑 막 나가가지고, 왜냐면은 그 전 리그를 뛰거나 다른 리그에서 걔가 선출이라고 해가지고 뛴 리그도 있고 하여튼 막 그런 정황이 있었나 봐. 야, 네가 너 선출이 아니야. 네가 말해. 네 입으로 네가 말해. 그러니까 아니면 아니라고 했으면은 뭐 얘기가 됐어.
아, 이러고 있어. 아, 가만히 있으니까 아, 그게 화가 나더라고 나는. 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우리 팀이니까 왠지 선출이 맞다는 그런 느낌이 나도 드니까. 그래갖고 그 김현철 형님이 나가가지고 막 욕하면서 그 형님도 이제 막 화가 났다. 아, 아니라는데 왜 뭐 어쩌고저쩌고. 아까 막 이쪽에서 너 아니야, 네가 아니야? 너 선출 아니야? <laughs> 막 이래가지고 엄청 싸웠어요. 근데 그거를 그 자리에서 야야야 다 들어가. 우리 총무 형이 그냥 해, 그냥 해. 나중에 저기 리그 그 운영하는 데다가 찌르면 돼. 어차피 몰수패야. 그냥 해, 그냥 해. 그래갖고 그 왼손으로 투수를 하는데 졸라 잘 던져요. 그러니까 최소 중출인데 이제 중출이냐 고등학교까지 했냐 이거 차이였나 봐. 근데 개 잘 던짐. 역전당해서 졌어. 아니나 다를까. 왜냐면 건드리지 못해. 아니 뭐 우리 일반인인데 나 같은 사람이 뭐 어떻게 건드리겠어. 125, 130 막 나오고 막 슬라이더 막 슉슉 졌다? 화가 막 머리까지 나는 거야 막.
아니.
그래가지고 그걸 막 신고하고 그랬을걸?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났나는 잘 모르겠어. 근데 그 후로는 그 친구가 투수로 올라온 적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뭐 그건 인정한 느낌인가? 근데 그게 몰수패로 됐나 어떻게 됐나 그건 내가 모르겠네. 그냥 나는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내 타석이랑 내 것만 했지 뭐 우리 팀이 지금 몇 위를 하고 있고 이런 것까지 막 디테일하게 신경은 다 운영진에서 쓰고 뭐 이번에 플레이오프 이거 이 리그는 플레이오프 진출하니까 네가 오늘 나가고 뭐 이런 거 다 위에서 조절해주니까.
직박이형 풍채에 저렇게 욕하면서 다가오면 얼어붙을 수 밖에 없지. 상대분 입장 이해합니다. 유우.
아, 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 나는 뒤에 서 있었는데 뭔 소리야. 나는 뒤에 있었어요. 더 우리 팀에 더 불같은 형님이 많았다고. 막 욕하고 분위기 살벌하더라고. 근데 우리 팀에 그 병기 형이라고 있어. 그 김혜수 누나 나오는 인도네시아 그 영화에 깡패로 나오는 형 있어. 그 형 살벌해요. 엄청 귀여우시고 너무 착한 형인데 외모가 문신이 있고 일단 앞니가 금박이야. 그리고 되게 덩치가 크시고 머리를 다 미시고 무서워. 그 형님도 계셨어. 전병기 형님. 그 인도네시아 그 영화에 나왔었어요. 그분. 인도 차이나인가?
이분은
아, 차이나타운. 그랬어. 차이나타운.
추리지만.
아, 인도 차이나가 아니고 차이나타운이라는 영화. 그 형님도 계시고 우리 셔니슬로우 형님도 우리 팀이었거든. 래퍼 형님. 그 형님도 뭐 체격 좀 있으시고 하니까. 이제 제가 리그 뛸 때는 게임원이라는데 그 야구 기록이 잘 등록이 안 되고 그냥 우리끼리 하는 리그였고, 게임원 마지막에 2010년인가에 뭐 기록이 남았다는데 3할 8푼 5리인가 쳤더라고요. 마지막에 좀 열심히 뛴 한 10경기 정도 뛴 리그 기록을 보니까. 근데 그때보다 하여튼 그 전이 더 잘했어요. 2007년 8년부터 야구단을 했는데 잘했죠. 초반에는 되게 잘했어요. 아니 그때는 이렇게 또 안 뚱뚱할 때야. 한 94kg 뭐 이렇게 나갈 때 100kg 이내. 치과대학 야구단을 하다가 갔잖아요. 천하무적 야구단에. 치과의사고 예, 폭소클럽 나왔던 마술사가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단 하고 싶어 한다 해서 그거 한번 오라고 그래봐. 갔는데 연습을 하더라고. 경필이 형이 뭐야 나가. 인사도 안 했는데. 아 저 그래 글로벌 깨고 캐치볼 하고 있어 이러고 예 그러고 뭐 아무도 모르잖아. NRG 문성훈 있고 뭐 파이브에 김현수 있고 마리오 있고 가수 마리오 있어. 가수. 아 리마리오 아니에요.
저 친구가 마리오죠. 그냥 나는 하던 대로 했는데 이제 나는 원래 좀 했으니까 사회인 야구를 또 그 경필이 형이 놀랬어요. 야, 넌 뭐야? 너 야구 하다 왔어? 그 처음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 그러니까 되게 못하지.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저는 경기 엄청 바로 뛰고 막 그랬는데. 처음 간 경기가 그 경기였어. 그때는 만신창이 연예인 야구단이었던 것 같아. 천하무적 프로그램 하기 직전이었나? 그때는 뭐였냐면은 한, 정준하, 유재석, 정보석 형님도 있었나? 한이라는 연예인 야구단이고 우리 팀이 경기하는 거였어. 그때 우리가 유재석의 끝내기 실책으로 7회 말에 끝내기로 이겼던가? 그 경기였어. 그 기사도 있을걸? 엉망진창이 아니고요. 만신창이. 만신창이 야구단. 이거예요. 2009년 6월. 나 있어 없어? 있네. 가운데 있는데? 한가운데? 안경 쓰고? <laughs> 여기 있잖아. 예, 병기 형님! 차이나타운 형님. 예, 셔니슬로 형님. 셔니슬로 형님.
만신창에서 폭탄주는 누가 말았나요?
당시에 제 조카들이 제가 탄 분유만 먹을 때라, 형님 제 조카들이 분유 제가 탄 거 아니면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저도 좀 말고. 이경필 감독님.
형님, 느낌이 약간 파블로 산도발 느낌이네요.
근데 저도 이 사진을 처음 보는데 이렇게 뭔가 얼굴이 좀 확대된 것처럼 왜 나왔죠?
선생님 사진 찍을 때 너무 앞으로 나오신 듯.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만 앞에 있는 것처럼 나왔죠? 합성처럼, 아, 마중 나온 것처럼. 여기도 있다. 여기 있네요. 저 우승했을 때. 여기 나 여기 뒤에 있다. 여기 나 못 껴가지고 <laughs> 뒤에서. 여기도 있네. 여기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팀이 벌써 6개야. 아, 이거 누가 여기다 해놨네. 최근 3게임 7타수 1안타.
혹시 방출당하신 건 아니겠죠?
마지막에 좀 흐지부지 나오긴 했는데 이거 90kg였잖아 처음에 등록할 때.
YMCA랑 한국 화장품은 너무 오래돼서 없나요?
YMCA 야구단 안 했어요. 2007년부터 하긴 했는데 이 게임원이라는데 기록이 올라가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돼가지고 OPS 933 몇 타석 안 되니까 타석수가 46타석이고 3할 오픈에 OPS 1061 괜찮죠? 근데 보세요. 타율 3할 오픈, 장타율 3할 오픈. 아니 근데 나 홈런도 한 4개씩 치고 그랬는데. 아, 그 다음 해에는 이렇게 2012년에도 뭐 이렇게 2016년에 확 떨어졌죠. aging curve 와가지고 슬슬 은퇴 준비를 할 땐가 봐요.
10 직박이 플로크였다는 게 정설.
Aging curve가 보기 dry aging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머리가 크면 똑똑하다는 제 친구 철면수심 씨라고 있어요.
어, 어.
머리가 크거든요. 똑똑해요. 근데 이제 사례가 많아야지 좀 과학적으로 접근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매직박님이라고 계세요.
어?
더 커요.
아, 더 커요.
근데 치과 의사 선생님 더 커요.
아, 훌륭하네요.
예, 더 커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철면수심 같은 경우는 멘사고.
그럼 일리가 있다?
맞다! 골상학.
맞다.